이 차 세계대전 당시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일일 독일의 에르빈 롬멜 장군은 이 독일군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지금 점령하고 있는 이 프랑스 서부 해안의 병력을 강화하라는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롬멜 장군은 만약에 연합군이 그쪽 해안으로 상륙하게 되면 위태로워지겠구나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합군이 해안에 상륙하기 전에 바다에 몰아넣어야 되겠다라고 주장을 해왔어요. 그런데 갑자기 날씨가 악화되면서 짙은 안개가 해안에 덮였습니다. 그러니까 롬멜은 오히려 안심이 되어서 며칠 동안은 괜찮겠구나 싶어서 자기 아내의 생일을 축하하려고 비행기를 타고 베를린으로 날아갔습니다. 그렇게 독일 자택에서 아내의 생일 케이크를 자르고 있었던, 축하하고 있었던 그 유월 육일 연합군은 노르망디 해안에 상륙합니다. 드와이트 아이젠하워 장군은 그 유월 육일을 D-Day, 그날 작전 개시일로 삼았죠. 그날을 기점으로 완전히 전세가 바뀌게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나치 독일이 마지막까지 저항하는 것이 너무 거세서 그 후로도 시간이 제법 걸렸습니다. 일 년이 지나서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팔일 나치 독일이 항복하고 패망합니다. 그 연합군이 최후 승리하게 되는데 그 오월 팔일은 V-Day, Victory Day, 승리의 날로 부릅니다. 그래 함께 축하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날이 D-Day라고 한다면 아마 그날의 사탄은 여전히 자기의 승리를 의심하지 않았을 거예요. 또 자기 패배를 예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미 승전을, 모든 전쟁의 승리를 준비하고 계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죽음의 힘 세력을 완전히 누르시고 다시 살아나신 V-Day, Victory Day, 그날이 바로 오늘 부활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모든 것을 마치셨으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다시 살아나신 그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면 죄악의 지배 아래, 그 죽음의 공포 아래 살고 있었던 그 옛사람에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이미 경험하며 살아가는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네, 이게 복음이지요.
예전에는요, 이 부활절이 되기 전날, 이 토요일 많이 바빴습니다. 모두가 바빴어요. 네. 모두가 계란, 요즘 달걀이라고 하는데 그거 사느라고 많이 바빴습니다. 부활절을 맞아서 서로 달걀에 그리고 싸매고 나누고 전하고. 어제도 이 달라스 텍사스에 있는 제 여동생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오빠, 내가 유년부 부, 부장이 됐어. 그래서 계란 사러 가 그러더라고요. 네. 어, 이 달걀에 대한 유래, 유월절 달걀에 대한 이야기들 참 다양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초대교회 교인들이 고난주간에 금식하고 고난주간에 일주일을 그렇게 금식하며 보내다가 부활절이 되었을 때에 가난했던 그들이 달걀을 나눠 먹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금식하던 이들이 이 못 먹고 있다가 배고픈 가운데 있다가 이제 계란을 함께 나눠 먹는다는 거, 아마 금식하신 분들 알겠지만 계란 후라이 얼마나 많이 생각납니까? 생각 안 나세요? 금식할 때? 여러분, 고난에 동참했던 사람들만이 느끼는 기쁨이 있는 겁니다. 아무나 그 기쁨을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이야기들이 있어 왔지만 이 부활절의 달걀은 그래서 새로운 삶, 새로운 생명, 죽을 것 같다가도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그런 소망, 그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껍질이라는 오래된 한계를 깨버리고 다시 새로운 생활로 영적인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인간을 가장 오랫동안 단단히 가두고 누르고 있었던 껍데기, 그 죽음이라는 껍데기를 부수고 이제 다시는 거기에 매이고 갇히지 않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으로 지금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 껍질에 우리는 갇혀 있는 삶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육신의 죽음, 이것은 죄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비록 우리가 이 죄의 지배로부터는 자유롭게 해방되었지만 여전히 이 땅에서는 죄의 영향 아래 살고 있기 때문에 죽는다는 것, 오래서 낡은 이 몸, 육신이 죽는다는 것을 우리가 피할 수가 없어요. 죄의 지배는 우리가 이미 승리하고 자유했지만 죄의 영향 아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그 육신의 죽음, 이 몸의 죽음이라는 껍데기를 부수고 다시 사시고, 그 전에 있었던 몸, 그 육신이 아니라 새로운 몸 또는 신령한 몸 또는 이 부활의 몸으로 나타나심으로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믿는 우리 역시도 같은 새로운 몸, 신령한 몸, 부활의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말씀에 보면 죽었다 살아난 사람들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기적과 같은 이야기가 있잖아요. 근데 그것은 생명에 잠시 나갔다가 다시 그 몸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가 부활이라 하지 않고 소생이라고 합니다. 결국 나사로도 생명에 나갔다 돌아왔지만 다시 육신의 죽음을 맞게 되었죠. 부활이라는 것은 완전한 죽음 후에 다시 새로운 몸을 입고 신령한 몸으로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과 영원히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우리의 머리로는 도저히 이것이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영역이에요. 우리가 이성과 논리로는 도저히 해설할 수 없는 신앙의 영역입니다. 내가 죽고 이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몸이 아닌 더 새롭고 아름다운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부의 이 고린도라는 도시, 매우 부유하고 매우 혼잡하고 매우 타락하고 매우 세속적인 도시입니다. 거기에 세워진 고린도 교회와 거기서 살아가는 고린도 교인들 역시 매우 다양하고 매우 복잡하고 매우 초보적이었으며 매우 세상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문제들 가운데에 은혜를 받아서 교인이 되고서 생활을 하는데 이 죽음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부활에 대해서 곡해, 잘못 이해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그 주변의 그리스 헬라의 철학은 영원히 죽지 않는 것은 믿었어요. 아, 영혼이라는 것, 영원히 죽지 않는 그것이 있다는 것은 믿었어요. 근데 한번 죽었던 그 몸이, 육신이 새로운 몸으로 살아난다는 것, 부활이죠. 이 부활은 인정할 수가 없어요. 도저히 이 믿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 헬라 철학의 영향 아래 있었던 고린도 교회와 고린도 교인들도 역시 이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했어요. 곡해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믿으면서 사는 신앙생활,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신앙의 생활을 하지만 내가 믿기에 편한 것, 쉽게 이해되는 것만 받아들이며 살아가고 있는 경우도 적지 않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 안에 이 부활에 대한 여러 이야기들, 논쟁과 그 분열이 있다는 것을 알고서 오늘 이 고린도 전서 첫 부분으로 보내는 이 편지의 십오 장 말씀에 아주 길게 거의 전체를 할애해서 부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무엇인가 말이에요.
먼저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예언되었던 것처럼 사후로 삼 일 만에 실제로 그 전에 몸이 아닌 변화된 가장 아름다운 몸으로, 이 몸이기 때문에 만져지지만 썩어지지 않는, 여러분 만져지는 것은 썩어집니다. 모든 것이 그래요. 하지만 이 새로운 것은 만져지긴 하지만 썩지 않는 새로운 몸으로 다시 살아나신 것, 그것을 베드로도 봤어요. 게바도 보았고, 그 열두 다른 제자들도 다 보았고, 그 외 오백여 명의 형제 자매들도 실제로 본 거예요. 그 예수님의 그 새로운 몸을. 그래서 그것을 본 많은 사람들, 그래서 우리 증인이라고 하는데, 그들 가운데 여전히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전서를 쓸 때도 여전히 생존하여 있는 사람들이 많은지라입니다. 특별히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와 같은 나, 십 개월이 되지 못하여 충분히 성숙하여 태어나지 못한 나라는 말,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너무너무 미숙한 사람인 나에게도 나타나셔서 그 새로운 신령한 몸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그 실제로 봤던, 목격했던 이들도 언젠가는 죽음을 맞고 세상을 떠나게 될 것이죠. 혹 그들이 정말 증인이 와가지고 우리 가운데에 정말 내가 봤다, 내가 신령한 그리고 새로운 가장 아름다운 그 그리스도의 몸을 보았다 라고 증언을 해도 이해되는 차원이 아니죠. 이것은 이해할 수 있는 차원이 아닙니다. 이것은 믿는 것입니다. 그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죽음 후에도 이어지는 이 새로운 몸으로 사는 새로운 삶, 이것을 우리는 부활신앙이라고 하죠. 이것을 믿을 것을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만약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만약 예수님이 죽음 후에 다시 살아나신 그리고 새로운 몸을 입으신 것이 사실도 아니고 진실도 아니라면, 그래서 그게 거짓이고 지어낸 허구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그렇죠? 예수님께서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구해내셨다는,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구해내셨다는 그 믿음이 얼마나 헛됩니까? 죽음도 이기지 못한 분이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구원해낸다고요? 말이 안 되죠. 그러니 너희의 믿음도 헛되게 될 것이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며, 그렇다면 여전히 구원이 없는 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만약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그냥 죽으면 이 육신의 죽음으로 그냥 끝나버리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전한다는 건 말이에요. 죽음을 이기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을 전하려고 애쓰는 우리는 얼마나 헛일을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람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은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다입니다. 근데 반전이 있죠. 이십 절 말씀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이미 사망이 판정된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떠나면 육신의 이 죽음을 맞으면 의사가 와서 판정하지요. 뭐 여러, 그렇죠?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 기준에 따라서 이미 사망이 확정된 사람들, 더 이상 가망이 없는 사람들 가운데 다시 살아나사, 다시 살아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잠자는 자들입니다. 그전에는 죽은 자들이라고 했는데 이 표현이 바뀐 거예요. 잠자는 자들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들 죽었어요. 그런데 죽은 줄 알았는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살아서 일어난다면 다른 사람들은 모두 일어날 수 있는 잠자는 자들이 되는 거죠. 이거보다 어떻게 더 잘 설명합니까? 그래서 죽은 자가 아닌 잠자는 자, 먼저 일어난 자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누워있는 것이 그 죽은 자가 아니라 잠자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 잠자는 자의 첫 열매가 돼. 아파르케라는 first fruit입니다. 구약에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첫 소산, 첫 열매, 첫 아들, 첫 딸, 첫 자녀. 가장 먼저 얻게 된 열매, 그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 위에 이어지는 모든 열매를 대표하는 것이고 또 모든 열매를 포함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때 가장 처음 것을 소중하게 간직했다 드리는 것은 그것이 모든 것들의 최고로 좋은 것일 뿐 아니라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첫 열매가 되신다는 것, 이후로 계속하여 맺히게 될 열매, 이 부활의 열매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 가장 먼저 보여주신 상징성과 가능성을 그 안에 담고 계시다는 것이죠. 첫 열매를 통하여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열매를 보게 됩니다. 예전에 한번 나눴습니다만 제가 예전에 거하던 곳에 무화과 나무가 있었어요. 아, 얼마나 단지요. 매년 잼을 만들었으면 나눠드리기도 했는데 처음 열매가 딱 맺, 맺히잖아요. 처음에 초록색이거든요. 그러면 아, 딱 잼이 생각나죠.
처음 열매가 맺혔지만 거기 얼마나 많은 열매가 맺힐지에 대해서 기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의 유익까지 우리는 나아가서 생각하게 됩니다. 그것이 첫 열매의 의미예요. 여러분, 닭이 알을 낳지요. 일주일에 몇 개를 낳나? 시골에 사셨던 분들은 잘 아시겠습니다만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 낳는데요. 그럼 일주일에 여섯 개 낳는다고 생각을 하면 일 년이면 한 삼백 개 정도 알을 낳습니다. 근데 미국인 한 명이 평균 일 년에 얼마나 달걀을 먹나 보니까 평균 삼백 개를 먹는데요. 그 여러분 집에 닭 한 마리씩 다 가지고 계신 거예요. 대단한 양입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이 마트에서 달걀을 사죠. 그 달걀을 사서 먹을 때 여러분 냉장고에 넣어놓고 있는데 거기에서 병아리가 나온다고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네. 벌써 웃으시는데 네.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 에이아이 한번 물어봤어요. 얼마나 가능성이 있는가? 그러니까 답이 대부분이 무정란이라는 거죠. 네, 수정이 되지 않은 거예요. 근데 혹 수정란이 있다고 해도 유통 과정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냉장 보관을 하기 때문에 그 확률은 영 퍼센트, 확률이 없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사신 이 달걀 열두 개 들은 그 달걀에서 병아리가 깨어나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냉장고에서. 네. 저 엄청 놀라시겠죠? 네. 이런 일이 가능하냐? 근데 그 다음에는 다른 달걀을 볼 때 어떠시겠어요? <laughs> 기대도 생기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아마도 이 최상의 상태를, 이 온도를, 습도를 만들어서 부화되게 할 것 같아요. 다른 병아리도 나오나. 그런데 여러분, 한 팩 열두 개가 아니라 삼백 개, 삼천 개, 삼만 개, 삼억 개, 또는 삼백억 개 가운데에 한 생명이라도 거기에서 그 껍질을 깨고 나온다면 우리의 의심은 믿음으로, 확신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우리의 무관심은 기대감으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활도 그걸로 인하여 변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첫 부활, 다음에 이어질 새로운 생명의 그 잠재성을 보여준 첫 부활의 능력, 첫 부활의 의미입니다. 반대로 어, 저는 예전에 여러분 아시듯이 저 물고기를 키웠었잖아요. 제가 어항에 물고기를 키웠는데 많이 키울 때는 한 삼십 마리 정도를 키웠습니다. 매일 밤낮으로 먹이를 줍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물을 갈아줘야 돼요. 환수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이렇게 어항의 물고기들을 돌보는데 어느 날 그 한 마리, 작은 한 마리의 그 지느러미의 가장 끝에 하얀 점이 살짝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 설마, 설마. 그리고 며칠 있다가 그 하얀 점이 그 물고기의 몸통에서 하나가 보이면 그 어항은 가망이 없어요. 그 한 마리가 백점병이라는 이 물고기 전염병입니다. 그게 걸리면 얼마 안 가서 전체 물고기가 같은 증상을 보입니다. 숨을 못 쉬어요. 움직임이 천천히 느려집니다. 그리고 다 죽어요. 그러면 어항을 갈아엎을 수밖에 없어요. 한 마리. 근데 제가 이후에 이 치료법을 알게 됐어요. 일단 병이 생기면 온도를 좀 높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산소를 더 많이 공급해 주라고. 무엇보다 전용 약물을 팔아요. 그것을 투여해서 환경을 바꿉니다. 그렇게 지나다가 한 마리의 몸에서 하얀 점이, 백점이 딱 떨어지는 것이 보이면 된 거예요. 된 거예요. 한 마리의 몸에서 작은 흰 점이 떨어지면 그 어항이 전체 살 수 있겠구나, 다 살 수 있겠구나 라는 기대와 그 안에 회복이 시작됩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우리 인간의 죄의 결과 이 죽음이라는 것이 한 사람 아담으로부터 왔으니, 왔으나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우리의 그 새로운 신령한 몸, 부활의 몸으로 새로운 영원한 삶을 사는 것이 예수님, 부활하신 그 예수님 한 분으로 인하여 시작됩니다. 한 사람이 껍질을 깰 수 있다면, 죽음의 질병을 이기고 살아나실 수 있다면, 우리도 그분 안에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이 죽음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였고 또 특히 부활에 대해서 믿지를 못하였던 가장 큰 이유가 뭐냐? 가장 주요했던 이유가 무엇이냐면 지금 생활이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이 땅에서 내가 몸으로 사는 삶이 너무 소중하고 만족스러워서 굳이 죽음을 생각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또 오히려 새로운 몸을 입는다고? 아니, 내가 지금 이 몸도 너무너무 건강하고 좋은데 새로운 몸으로 살아난다? 피하고 싶은 것이에요. 그러니 부활에 관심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저 믿기 편한 것만 믿으면서 신앙생활이라고 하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가 매우 부유합니다. 매우 혼잡합니다. 또 매우 타락하였고 매우 세속적입니다. 그래서 죽음은 막연히 피하고 싶은 것이고, 부활은 뭐 내가 그렇게 애써서 이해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말씀은 우리에게 결론적으로 종말론적 신앙을 명령하세요. 종말론적 신앙, 매일 죽음을 두려움 없이 바라보는, 직시하는 신앙입니다. 항상 동시에 부활을, 주님 안에서 새로운 영원한 삶을 소망하는 신앙, 종말론적 신앙입니다. 그래서 부활을 아는 우리는, 부활을 믿는 우리는 매 순간 예수님 안에서 죽고 매 순간 예수님과 함께 살아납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그의 명저 Mere Christianity, 순전한 기독교에서 한 문장으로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님의 다시 사신 일은 단지 한 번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매일 일어나야 할 사건이다. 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의 D-Day, 십자가 날, 그리고 예수님의 V-Day, 부활하신 그 승리의 날, 그래서 우리에게 다 보여주셨어요. 우리는 이미 already 십자가를 만난 십자가의 사람으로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not yet, 최후 그 승리의 부활의 날을 우리는 고대하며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그 사이, 우리에게는 D-Day와 V-Day의 사이, 그날과 다가올 부활의 날 사이에 사는 우리, 주님과 함께 새로운 몸으로 살아갈 새로운 삶을 꿈꾸고 죽음을 바로 보고 부활을 믿으며 사는 부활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부활의 처음 열매가 되신 우리 주님께 영광과 존귀와 우리의 모든 감사와 찬양을 우리의 박수에 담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 사망의 권세의 죽음을 깨뜨리시고 가장 아름다운 몸으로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그 부활의 첫 시작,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도 매일 새로운 생명의 사람으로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내게 미리 보여주신 그 부활을 믿음으로 주님 오시는 날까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삶의 자리에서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신앙을 보여주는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 이 생과 내생의 주인 되시며 생명 주관자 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